안녕하세요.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스닥 바이오 대장주 알테오젠이 사흘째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장중 오십이 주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시청자분들을 위해 방송 관련해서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실전투자에서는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 주도주 발굴, 종목 분석, 시황 분석 등 매매 전략에 꼭 필요한 내용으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 한 시에는 이데일리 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하는 마켓나우 삼 부에서는 오전 특징주와 트레이딩 스핀을 통해 시황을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오후 장을 대비하는 내용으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자분들의 참여 바랍니다. 지난 삼월 십팔일 장중 기록했던 사상 최고가 이십이만 오천오백 원을 다시 한번 경신하며 시가총액 이 위 자리를 넘보게 되었는데요. 엠에스시아이 편입 이후 연일 외국인 매수세가 주가를 견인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날 것 같지 않은 분위기입니다. 알테오젠의 경우 지난 삼월 이십칠일 박순재 대표의 배우자이자 창립 멤버인 정혜신 박사가 장 개시 전 시간외 매매를 통해 백육십만 주를 주당 십구만 칠천칠백칠십 원에 매각한 사실이 알려지며 주가가 십 점 팔구 퍼센트 급락한 일이 있었는데요. 정혜신 박사는 사회에 유익한 활동을 위해 지분을 매각했다고 밝혔고, 박순재 대표는 이에 현재 회사가 추진 중인 사업에 변함은 없으며 자신의 지분을 매각해 현금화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못 박기도 했지만 어쨌든 특수관계인의 매도는 주가에 충격을 주기 충분한 이슈였습니다. 당시 빅파마 머크와의 독점 계약을 계기로 무섭게 오르던 주가가 얼음 바가지를 뒤집어 쓴 결과를 낳기도 했는데요. 이후 알테오젠의 추가 기술 이전 계약이 나오지 않는 가운데 주가도 숨고르기 상태에서 오월 엠에스시아이 편입 이후 주가가 재차 상승세를 보이게 된 것입니다. 마침 코스닥 대장주 자리를 놓고 다투던 에이치엘비가 미국 에프디에이 간암 신약 승인에 실패한 것 역시 알테오젠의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에이치엘비가 반납한 시가총액 분만큼 알테오젠의 시가총액이 상승하여 코스닥 지수를 방어하는 모양새가 되었습니다. 알테오젠은 머크를 비롯한 빅파마와의 기술 이전 계약을 성공적으로 진행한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어 에이치엘비에 실망한 바이오 투자자들의 훌륭한 대안이 되어준 것인데요. 무엇보다 지난달 삼십일일 미국 시카고에서 개막한 세계 최대 암학회 아스코를 계기로 유한양행이 부각되면서 알테오젠이 가진 기술력도 다시 한번 투자 매력을 불러일으켜주고 있으니 상황이 딱딱 맞아떨어져 오늘 드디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게 된 것입니다. 한번 시가총액 최상위주로 군림하게 되면 지수를 벤치마킹하는 패시브 자금 탓에 쉽사리 순위 변동이 되지 않는다는 특징을 고려하면 당분간 알테오젠의 위치는 시가총액 이 위에서 삼 위를 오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에코프로비엠 이전 이후 코스닥 지수를 대표할 종목이 되었기 때문에 여타 바이오주나 테마주처럼 급락할 리스크도 상대적으로 작은 상황입니다. 조정 시기에는 이십만 원 초반대 지지매물대가 두터운 반면 역사적 신고가이다 보니 주가 상단에 저항 매물대는 존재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오일선을 기준으로 단기 트레이딩하기 좋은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